선하시며 인자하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도 크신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맞아서 주님의 면된 교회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요 우리에겐 죄와 허물을 벗는 은혜의 시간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자비로우신 주님, 주님의 선한 뜻 분별하지 못하고 내 뜻대로 행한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마음은 혈기를 부렸으며 이해하지 못했고 인내하지 못했으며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사랑으로 덮어주지 못했습니다. 마치 모래 위에 집 지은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십자가의 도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겐 미련하게 보이나 믿는 우리에겐 생명길임을 압니다. 그 길은 고난과 시련이 따르며 좁고 찾는 이가 적고 어려운 길이나 그 길이 생명길이기에 믿음으로 사는 우리는 인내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청산교회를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유치부에서 장년에 이르는 모든 기관과 부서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계획하고 뜻한 일들 기도하며 실행해 나아갈 때 잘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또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아름다운 기관과 부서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우리 청산교회가 주께서 맡기신 일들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먼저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복음 전파에 힘쓰며 선교하는 교회요, 모든 성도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교회가 또 기도하며 이 지역의 모든 이들을 잘 섬기며 아름다운 소문을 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한없이 부족하고 허물 많고 고난과 시련이 많은 이민족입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고 앞으로 더욱 발전하는 이 나라 이민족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또 육신의 병마로 아픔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며 이전보다 더한 건강으로 강건케 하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목사님 더욱 강건케 하시고 담대함으로 세워지길 원합니다. 날마다 세움 허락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며 성령의 충만함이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 상처 입은 영혼이 치유함을 받고 연약한 심령이 샘을 얻으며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 심령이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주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